조합의 개념 중급 문제 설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이 문제 보면, 자, 주어진 게 서로 다른 알사탕 다섯 개, 오 개, 그 다음에 박하사탕 몇 개, 똑같아요. 똑같은 거 오 개야. 얘는 다르고 얘는 같아요. 이런 명확한 뭐가 있어요? 차이가 있죠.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경우의 수를 따질 때 고등학교 과정엔 두 가지 경우의 수 따지는 걸 알아야 되겠죠. 뭐랑? 순열과, 그죠? 순열과 조합이 있어. 자, 순열과 조합을 가르는 기준은 뭐다? 순서야, 순서. 즉 배열이야, 배열. 순열은 순서가 있고 조합은 순서가 없죠. 자, 순열은 두 가지죠. permutation n의 R과 파이의 n의 R이죠. 자, 조합, 저, 저 순열에는 두 가지. 조합에는 combination n의 R과 H의 n의, n의 R이죠. 자, 얘를 구분하는 기준은 중복 여부죠. 얘는 중복이 안 되고 얘는 중복이 되죠. 중복이라는 것은 별것도 없어요. 구별이야. 얘는 구별이 되니까 구별이 되는 거고 얘는 구별이 안 돼. 자, 이거 마찬가지야. 똑같아요. 그죠? 얘가 C에, combination에 들어가고 얘가 하모니 H에 들어가겠죠. 이렇게. 자, 그러면 이 문제에 한번 적용을 해보자고요. 자, 누구에게 준대요? 진서에게 준대. 그럼 내가 열 개 중에 다섯 개를 택하는데 얘는 구별이 되고 얘는 구별이 되는 거야. 얘는 구별이 안 되죠. 됐죠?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가보자고요. 만약에 얘도 구별이 된다. 일, 이, 삼, 사, 오 구별이 된다. 그럼 이제 따라가 볼게요. 어, 자, 몇 개를 뽑아요? 열 개 중에 다섯 개를 뽑아서 배열해요? 배열 없어. 어디로 넘어갔어? 여기로 갔어요. 순서 없어요. 그저 한 사람한테 주는 거니까. 그러니까 조합을 써야 되는 문제야. 그럼 조합을 쓰는데 여기에 만약에 아까 전에 일, 이, 삼, 사 구별이 된다. 그럼 다섯 개 뽑으면 되는 거야. 어, 열 개에서 몇 개? 다섯 개. 이게 답이에요.
근데 얘가 구별이 안 돼요. 이게 구별이 안 돼. 똑같아요. 똑같다 보니까 만약에 여기에서 여기에서 만약에 여기에서 내가 세 개를 뽑는다. 세 개를 뽑으면 combination 오의 삼이야. 열 가지가 나와. 하지만 여기에서 세 개 뽑는다. 한 가지야. 뭐 이렇게 세 개든 이렇게 세 개든 어차피 똑같은 한 가지야. 구별이 안 되니까 한 가지야. 그러니까 얘네들이 섞였어, 안 섞였어? 섞였어요. 그러면 구별되는 애랑 구별 안 되는 이제 구분해서 뽑아야 되겠죠. 자, 여기서 만약에 여기서 다섯 개를 다 뽑았고 여기 영 개 뽑아서 그러면 combination 다섯 개에서 다섯 개 뽑았어. 여기서는 하나도 안 뽑았네. 그죠? 여기는 아, 하나도 안 뽑았어요. 요렇게 되겠죠. 그래서 써보면 combination 오에 오 있죠. 그 다음에 여기서 네 개 뽑고 여기서 하나 뽑을 수 있죠. 됐죠? 그러면 여기는 combination 오에 사야. 곱하기 여기는 그냥 하나. 얘가 뽑히든 얘가 뽑히든 얘가 뽑히든 얘가 똑같아. 그러니까 얘는 한 가지야. 더하기 combination 오에 사 곱하기 일 더하기 여기에서 이제 세 개야. 여기 몇 개? 두 개죠. 그럼 여기는 combination 오에 삼이죠. 오에 삼 곱하기 여기는 두 개가 이렇게 뽑히든 이렇게 뽑히든 이렇게 뽑히든 이렇게 뽑히든 똑같은 거야. 그러니까 구분이 돼, 안 돼? 구분이 안 돼요. 구분이 안 되니까 가지수는 한 가지야. 일이죠. 그럼 똑같은 방법으로 쓰면 이제 하나도 알죠. 오에 사 곱하기 일. 그죠? 오에 일이겠죠. 이제 하나 뽑는 경우. 왜냐면 다섯 개, 네 개, 세 개, 두 개 참. 두 개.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뽑는 경우 더하기 오에 일, 일. 이제 하나도 안 뽑고 여기서 뽑는 거 이제 한 가지죠. 오에 영 개. 이렇게 되겠네. 이것만 계산하면 돼요. 그럼 얘는 일. 쳐볼까요? 일 플러스 얘는 오 플러스 얘 십, 얘 십, 얘 오 플러스 마지막에 얘 일이죠. 다 계산해 보세요. 삼십이 개가 답이겠네. 삼십이 개. 자, 지금처럼 이렇게 어? 얘는 구별되네? 그럼 바로 어떻게든 공식을 쓸 수 있는데 구별이 안 돼. 둘이 섞였어. 그러면 이렇게 하나하나 있죠. 분류를 해가면서 뭐 해야 되겠어? 풀어야 되겠죠.